영화 감독이 됐는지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제가 영화 감독이 되겠다라고 결심을 한 게 군대에 있었을 때였었고요. 휴가를 나와서 집에서 이제 비디오 테이프를 보는데 저수지의 개들이라는 퀸틴 타란티노 감독의 영화를 봤습니다. 그 전에도 영화를 굉장히 좋아해서 많은 영화들을 봤었는데 이 영화를 보고 나니까 어, 제가 생각했던 이야기 방식과 캐릭터와는 완전히 달랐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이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앞으로 제가 직접 시나리오를 쓰고 어, 연출하는 그런 감독이 되자라고 마음을 먹게 되었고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군 제대를 하고 복학을 해서 이제 제가 먼저 해야 될 일이 제 성격을 좀 바꾸는 거였었는데요. 제가 굉장히 좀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아, 스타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아, 사람들 앞에서도 좀 어, 얘기하는 것도 주저하고 뭐 수업 시간에 손을 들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많이 좀 주저하는 스타일이었었는데 아, 그런 성격들을 아, 조금씩 조금씩 아, 바꿔나가고 일단은 제가 직접 시나리오를 쓰기 위해서는 아, 글을 써볼 줄 알아야 됐었습니다. 그래서 아, 글 쓰는 작업으로 어, 당시가 이제 구십사 년도였었는데 컴퓨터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라는 그 프리미어란 프로그램이 막 나왔을 때였었거든요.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. 그 컴퓨터로 영상을 편집하고 하는 것들이. 그래서 관련 자료들을 좀 모아서 어, 내용들을 좀 정리했고, 그리고 이제 어, 대학 사 학년 때쯤 돼서 어, 제가 단편 영화를 처음으로 만들었었습니다. 그때 이 단편 영화 편집을 프리미어란 프로그램 가지고 했는데 그거에 관련된 아, 내용들을 다 정리해가지고 책으로 한 권 출간하게 됐는데 그게 컴퓨터 영상 편집이라는 아, 제 첫 책이었었죠. 이게 이제 대학교 사 학년 때였었습니다. 이 책을 쓰고 나니까 아, 제가 원래 이과생이어가지고 글 쓰는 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아, 뭐 자신도 없고 그리고 능력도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자신이 붙더라고요. 그래서 대학 아, 졸업을 마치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어, 처음으로 이제 시나리오를 쓰게 됐습니다. 근데 시나리오 수업을 들었는데 그 시나리오 선생님이 어, 굉장히 무서웠어요. 그리고 영어로 시나리오를 써야 되는 거였었는데 미국에 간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한글로 또 시나리오를 써본 적이 없었는데 영어로 시나리오를 쓴다라는 건 좀 불가능했었거든요.
근데 선생님이 어, 굉장히 터프하셔가지고 저희가 한 달 반 안에 장편 시나리오 백 장을 쓰는 아, 그런 어, 수업이었었는데요. 그 백 장을 쓰는 동안에 책 두 권을 읽고 시험까지도 봤었어요. 그러니까 한 수업만 그렇게 빡세게 진행이 됐었는데, 그 선생님이 어- 얼마나 터프하시냐면은 이게 숙제를 해가지고 온 아, 시나리오를 어, 본인 마음에 안 들지 않으면은 그 학생 눈앞에서 이렇게 팍팍 찢어요. 찢어가지고 얼굴 확 뿌리고 이러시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오기가 생겨가지고 한 이백 단어, 한 삼백 단어밖에 모르는데 그 단어 안에서 그냥 막 썼습니다. 써가지고 그렇게 수업에 따라서 한 달 반 안에 아, 시나리오를 마무리를 짓고 나니까 어, 굉장히 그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. 앞으로 어, 시나리오, 다른 시나리오를 쓴다 하더라도 아, 내가 이제 완성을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시나리오 수업을 듣게 된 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힘이 됐었죠. 그리고 제가 아, 해야 될 일이 어, 영화 감독이 되려면 이제 또 피칭이라는 걸 했었어야 됐거든요. 그 상대방한테 제가 쓰고 있는 이야기에 대해 가지고 설득시키고 어, 이해시키는 아, 그런 거를 이제 피칭이라고 하는데, 그 피칭을 하기 위해서는 어, 연습이 많이 필요했습니다. 제가 말을 뭐 논리적으로 이렇게 잘하거나 이렇게 뭐 빨리 뭐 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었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어, 항상 뭐 술자리나 뭐 밥을 먹거나 할 때에는 그 앞에 있는 상대방이 투자자다, 배우다, 제작자다라고 상상하고 나한테 주어진 시간은 일 분이다, 이 분이다, 오 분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였습니다. 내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영화가 주인공이 어떻게 돼가지고 어떻게 돼서 어떻게 된 이야기다 라는, 라는 거를 계속 연습을 했었죠. 그게 이제 연출자로서는 굉장히 또 필요로 한 일이었었고요. 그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이야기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자신감이 많이 붙었었죠. 그렇게 이십 대 때는 열심히 시나리오를 쓰고 그리고 어, 피칭 연습도 하고 하면서 어, 준비를 해서 제가 서른 살에 운 좋게 감독 데뷔 기회를 잡았습니다. 미국에 있었을 때였었는데 한국에 있는 제작사랑 계약이 돼가지고요. 한국에 들어오게 됐고, 그때 이제 투자와 배우까지 다 결정이 돼가지고 어, 영화를 준비를 했는데 그 영화가 일 년 만에 어, 엎어지게 됐었죠. 그래서